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삼일입니다. 일요일인데 오늘 우리 그저 경주정씨 문헌공파 온수리 종중에서 그 집안에 그 희제가 있어서 어 지금 곡성의 그 온수리 까끔골에 그 십 대조 할아버지 에, 묘소에 에, 집안에서 이제 다 모이기로 했습니다. 그래 지금 어제 밤에 아들 진호하고 같이 예, 내려왔습니다. 열두 시까지 모이기로 했는데 어, 내가 오늘 그 우리 집안 희제를 어, 주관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 1시간 정도 일찍 가서 어, 돗자리도 깔아놓고 어, 어, 음식도 차려놓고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에, 가기 전에 여기 지금 곡성에 에, 처음 들러봤는데 여기는 지금 곡성 국민회관, 회관이 있는 곳이에요. 어, 저쪽에 보니까 독립유공자 위령탑도 돼 있고, 어, 곡성 출신 그 독립유공자 어, 분들 지금 이십, 이십 위가 모셔져 있네요, 보니까. 어, 오늘 아주 우리 집안에 큰 행사가 있는 날이어서 어, 어, 정말 아들하고 처음으로 음, 어, 제대로 내려왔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은 코로나 시국이라서 형님들이 여기 회장 형님